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에스더 기도운동과 함께합니다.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말씀. 민족 명절 한가위를 맞으며 한 해 동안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결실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 가운데 제사 문화로 주님께 범죄했던 일들을 중심으로 회개합니다. 죽은 조상들에게 제사 드리는 것이 효도라고 여겼던 미혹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부모님 살아생전에 효도하게 하시고 또 주위의 노인들을 잘 공경하고 섬겨드림으로 올바른 효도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더욱 열심히 전도함으로 이 민족이 복음화되어 제사 전통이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성삼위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민족 되게 하옵소서. 추석 명절에 가족들이 함께 모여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하게 나누게 하시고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다면 먼저 믿은 가족들을 통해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에스더 기도운동과 함께했습니다.